김형선 박사의 그 부동산 투자 연구소의 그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이제 한 해도 십이월로 접어들면서 이제 종반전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이천십구 년도 전국적인 토지 시장에 대한 전망, 이천이십 년도 또 이천십구 년도에 토지 시장을 결산하는 그런 영상을 그 촬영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오늘은요 제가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백암면과 자, 풍선효과로 나오는 보개면, 고삼면, 그 다음에 원삼면 위에 양지면 그 일대를 이천십구 년도 한 해를 결산하는 의미에서 제가 아는 데까지 총체적으로 이천십구 년도 결산을 해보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토지 시장에 있어서 가장 핫한 지역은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용인시 처인구와 안성시 토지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새만금도 있고, 어, 서산 당진도 있고 뭐 여러 군데 경기 북부 지역이라든지, 어, 몇 군데가 있긴 했었지만, 그래도 국토교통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 급등한다든지 또는 토지거래 질서의 문란 또는 거래가 빈번해서 투기가 조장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는 국토교통부에 이용하는 법률에 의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이천십구 년 삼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되고, 바로 그 옆에 백암면이 이천십구 년 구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도의 토지시장을 나름대로 원삼면 일대가 굉장히 거래라든지 손님들이, 투자객들이 많이 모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삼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자마자 찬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원삼면 일대, 또 구월 달에 백암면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자 백암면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한산하기 짝이 없는 엄동설한의 추위와 같은 그런 거래가 뚝 끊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풍선 효과로서 바라보는 것이 원삼면 위에 양지면, 그 밑으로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지도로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자, 여기 원삼면 일대, 고삼면 일대, 여기가 보개면 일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지도에서 조그맣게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조명에 나오는 부분, 이게 바로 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이 하이닉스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 일대, 원삼면 일대, 이쪽에 있는 백암면 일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가 이제 뚝 끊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오십칠 번 도로가 있습니다. 오십칠 번 도로. 자, 목신리 쪽으로 딱 나가는데 이 원삼면 오십칠 번 도로에 이 주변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이 있거든요. 이 계획관리지역이 어, 제가 추정하기로는 이천십구 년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기 이전에 어, 거기가 보통 팔십에서 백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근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의 지금 호가가 이루어져 있고 거래 자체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거기 땅을 사서 사용 목적, 투자가 아닌 실사용 목적 이외에는 토지거래 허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일대는, 이 일대는 거래가 거의 전멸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이 조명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조명의 요 표시가 이게 바로 여기 목신리라고 써있는 여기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기는 고삼면과 보개면인데 보개면 북가연리, 여기는 보, 어, 고삼면 월향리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많은 투자객들이 현재 몰려서 어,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요, 여기 가운데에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또는 포천 세종 고속도로라고도 얘기하는데, 어, 우리 많이 들어봤죠? 어, 경부고속도로 대동맥을 자리던 경부고속도로. 자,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이 도로가 빨간 선으로 굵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옆으로 저쪽 나온 것이 경부고속도로, 이쪽 뒤편으로 나와 있는 것이 중부고속도로. 그래서 중부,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가운데에 우리나라의 교통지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데가 바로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이게 요 밑에 바로 안성까지, 동안성까지, 안성까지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완공을 목표로 해서 지금 공사가 뭐 활발 예정이 아니라 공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어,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보시면은 여기에 고삼호수를 횡단하는 고삼대교가 있고요. 가장 여러분들이 초미의 관심사가 된 데가 바로 고삼휴게소, 일명 바우덕이 휴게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스마트 휴게소로서 어, 인터체인지 기능과 플러스 휴게소 기능을 갖춘 스마트 휴게소고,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시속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로 달릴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 다리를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쌍용터널이라든지 고삼터널이라든지 이쪽에 터널이 몇 개 있으면서, 자, 여기 부분이 이제 세종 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연결되는 원삼 인터체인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일리 부근이라든지 여기 학일 일반 산업단지 이쪽 부분이 앞으로도 눈여겨 우리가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자신 있게 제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이십 년도에 과연 어떠한 일이 이 고삼면과 보개면에 이뤄질 것인가, 그 내용을 한번 잠깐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삼면 쪽에 쌍지리 쪽에 여기 쌍지리 나와 있는데, 이 쌍지리에 어, 저의 사무실이 위치해 있고, 저 위쪽으로는 양지 인터체인지 사거리에 어, 부동산이 위치해 있는데, 저희 연구소도 이 쌍지리 쪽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쌍지리 달빛 향기가 난다는 이 월양리, 자, 이 부분은 잘 한번 보시면은요, 이 저수지가 고삼호수 또는 고삼저수지가 앞으로 농어촌공사와 안성시가 야심차게 관광특구로 개발을 하면서 여기 지도에도 나와 있다시피 건강휴양 벨트, 자연체험 벨트, 숙박 벨트, 가족체험형 이런 여러 가지 테마를 가지고 고삼호수를 개발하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은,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고삼 휴게소가 이제 삽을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삽질을 뜨기 시작합니다. 공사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공사가 시작된다고 한다면은 이 부근에 여러분들이 투자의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주변이 말다시피 전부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농림지역에 임업용 산지 이런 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성시에서 뭐 별도로 그 계획이 나오겠지만은 요 내용을 가지고 앞으로 여기를 집중적으로 개발하는 그러한 계획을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투자라든지 어, 또는 단기 투자도 좋습니다만은 어, 이쪽 지역을 아마 잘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아마 경제적인 부자가 되는 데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지 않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이건 고삼면 일대에 봉산이라든지 그리고 양성면, 자, 이쪽에도 대덕면 이런 쪽에도 비교적 가격이 지금은 저렴한 그 시점이니까 이런 쪽에 아마 관심을 투자를 가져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자, 보개면 일대에 북가현리를 위주로 해서 이쪽 부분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둘 지역입니다. 특히 이 보개면 쪽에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남풍리 주변에 삼성생명 부지라고 해서 어, 이쪽에 지금 삼성생명에서 근린체육시설이라든지 또는 기숙사라든지 자, 이런 여러 가지 그 시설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 어, 여러 군데서도 지금 삼성에서는 여기를 어떻게 개발하겠다 한마디도 이런 방구도 지금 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서서히 부각이 되면서 이 일대를 삼성의 차세대 먹거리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는 저도 정보를 들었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이런 대기업체가 있는데 새로운 이런 고속도로가 뚫리는 주변, 인터체인지가 있는 주변, 이런 주변 지역은요, 누가 뭐라고 해도 투자의 값어치가 다른 지역보다도 몇 배가 많다는 거. 거기에다가 어, 삼성은 물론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부동산 시장, 특히 어, 이 주변의 토지 시장은 아주 밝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땅값은요, 오늘이 가장 쌉니다. 오늘이. 그게 무슨 얘기냐? 땅값은 쌀 때 사는 겁니다. 오늘 사는 겁니다. 내일 가면 땅값 틀리고 모레 가면 땅값 틀리고 한 달, 두 달 후에 땅값은 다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저의 분석한 것을 방송에서 어, 집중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그 더 자세하게 왜 거기가 투자의 값어치가 있는지 그런 초 그 밀도로 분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쪽 주변에 돈이 들 수 있는 땅, 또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는 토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천십구 년도 한 해가 지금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천십구 년도 마찬가지 아직도 많이 남긴 했지만은 투자는 오늘이 가장 쌉니다. 그래서 이런 주변 지역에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핵심적인 개발 호재가 있는 것은 드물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위에 전화번호가 있는, 있으니까는 저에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간단하게 저희 연구실에서 지도를 보면서 이천십구 년도 처인구 또 안성 북부 지역인 고삼면과 보개면 일대를 분석을 해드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향후 미래가치는 풍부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